<laughs>
프로스페로.
잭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퍼쏨TV 네이튼입니다.
배고픈 천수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스범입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laughs> 먹이는 손.
우리 천 대표가 사실은 생선을 좋아하는 불곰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쫄쫄 굶게 한 후에 얼마나 맛있게 먹을까? 라고 생각해서. 네, 오늘 저희가 먹어볼 치킨은 바로 오븐마루라는 브랜드에서 새로 출시한 찐 짜장 bake, 찐 짜장 로스트 두 종류 치킨인데요.
음,
이 오븐마루는 튀긴 닭이 아니고 오븐에 구운 닭, 천천히 기름을 쭉 빼면서, 제가 운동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식이 조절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먹을 수 있는 치킨을 찾다 찾다 보니 이 오븐마루를 결국 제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맛있을지 맛없을지 정말 솔직한 표정과 분위기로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전에 먹어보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씩 던져볼게요. 이렇게 튀긴 게 좋으세요? 아니면 오븐 bake한 거를 즐겨 드세요? 평상시에?
그 뭐 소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는 로스트가 더 좋아요.
음.
저도 짜장이다 보니까 일단은 로스트 한번 먹어보고 저걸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요거는 약간 소스 없는 거.
아, 그냥 플레인?
그냥 약간 후라이드 같은 느낌으로.
아, 프라이드 같은 느낌으로?
네, 근데 이제 이게 한 마리 한 마리 총 두 마리거든요.
음,
근데 사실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닭 치킨 브랜드에서 시켜 먹잖아요.
음,
닭 크기가 커요.
음,
닭 크기가 보통은 이제 동네 치킨집을 주문하시면 6호에서 7호를 사용하는데 이 친구는 9호.
음. 아, 8호. 9호야?
9호 닭. 9호 닭이 보통 삼계탕 같은 닭이 아니고요.
잠깐만, 9호닭이면 1.1kg야?
거의 1kg. 네, 그런 큰 닭이에요.
어,
근데 큰 닭인데 거기서 더 넘어가면 이제 좀 질겨지고 9호가 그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닭이라고 합니다.
원육에 자신이 있으신데.
네, 원육에 자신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일단 한번 아가리에 쳐놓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고프시니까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원래 어느 부위 좋아하세요?
다들 sommelier.
저요? 그냥 눈앞에 있는 부위를 좋아해요.
네.
지금은.
모르겠어.
차씀은 어떤 부위를 좋아하세요?
저요? 저는 허벅지 좋아해요, 사실.
허벅지.
네.
사이. 전 날개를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집은 거는 퍽퍽살인 것 같아요. 괜찮아요?
퍽퍽.
음.
자,
근데 불맛이 나지?
요게 윙 같은 날개를 드실 때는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위아래 짧은 부분을 잘라주시고 닭봉 부분을 잘라주시고 여기 가운데 뼈 관절이 두 개 있거든요. 요 관절을 손으로 <laughs> 이렇게 잡고
와우.
한 입에 먹을 수 있어요. 오,
한 세 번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직업이 잘못했어.
이거 맛있다.
짜장 맛이 너무 강하진 않네.
그러니까
짜장이라기보단 약간 불맛이 나지 않아요? 난 짜장이라 그래가지고 되게 약간 춘장범벅 막 약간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어울리네요.
좋네. 진짜 맛있어요. 제가 표현하는 게 좀 잘못돼가지고 요즘데 진짜 맛있어요.
오, 맛있다.
심지어 저는 어제도 치킨을 먹었는데 지금 어제 먹은 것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로스트 치킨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일단 맨 처음에 이름이 짜장 치킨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짜장면만 날까봐 좀 걱정은 했거든요.
그치? 아, 또 짜장이야?
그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짜장을 이렇게 바르면서 구운 느낌인데 약간 매콤한 맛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 원래 치킨 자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 저하고 느낀 게 굉장히 비슷하시네요. 이게 약간 저는 처음에 이름을 듣고 나서 치킨을 만들고 나서 거기서 짜장 소스 부었나? 라는 느낌을 들었는데 이 친구는 약간 닭꼬치 할 때 이런 바르는 거를
버무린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생각한 게 딱 짜장면처럼 짜장이 흥건하고
짜장 소스로 만든 느낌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여기 육수통 있고 이렇게 담갔다가 뺐다가 담갔다가 뺐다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그런
그리고 이 집에서 왜 닭 사이즈를 얘기를 보통 치킨집들은 자기네들이 몇 호 닭 쓰는지 이런 거 얘기 안 하거나 아니면 전부 다 이렇게 조사가지고 나오는 닭들이 되게 많아요.
조사가지고.
이렇게 다 때려가지고 다 이렇게 피스를 조그맣게 만드는 데가 많은데 이렇게 한 마리가 온전하게 다 부위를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커팅이 돼서 나오는 치킨집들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원육에 자신이 있다는 건데 그 맛이 느껴져요.
요것도 먹어보고 얘기할래요. 저는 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베이크.
이거 나 개인적으로 이게 내 취향이다.
오, 이거 닭다리를 드시는 방법은 또 따로 있죠. 닭다리는 이제 뒤집어서 닭 밑에 그 닭발이 붙어있는 부분 먼저 껍질을 까주고요. 여기 그 오돌뼈 부분을 갈아줍니다. 그래서
먹는 법이 그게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굉장히 개걸스러운데?
<laughs> 맛있어. 자, 요렇게 맛있는 오븐마루 치킨 두 마리. 과연 이 치킨의 가격은
그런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얼마일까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두 마리, 한 마리 한 18,000원 정도 할까 요새? 두 마리에 뭐 테이크아웃 할인해서 한 3만 4, 5천 원?
34,000, 5,000원. 그럼 한 마리당 16,000원, 17,000원 정도.
17,000원?
근데 보통 이제 배달팁 붙으니까 보통 두 마리를 시키면 한 4만원 나오나요?
그렇죠.
그렇죠 뭐.
4만 원 나오겠죠.
4만원 정도. 그럼 마리당 거의 2만원 수준이에요.
그렇죠.
요즘 치킨이 좀 비싸요, 그죠?
맞아요.
네이튼이 과연 이 치킨 두 마리를 얼마에 사왔을까요?
35,000원 언더.
35,000원!
근데 우리한테 5만 원 받아갔잖아요.
저 얘기도 이거 얼마예요?
아, 생각을 해봤더니 네, 제가 직접 구매를 해온 가격은 2만
어, 양심적으로? 2만?
두 마리?
5,000원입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네.
진짜?
<laughs> 마리당 13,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와.
잔돈, 잔돈.
아,
잔돈 어디 갔어? 5만 원 줬잖아.
용돈.
네. 왜냐하면 제가 직접 간 이유는 마리당 2,000원이 할인이에요.
아, 테이크아웃.
아, 포장하면?
그러니까 원래는 배달을 시키면은 원래 메뉴 가격에서 배달팁이 붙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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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는 가서 포장을 하면 배달팁은 없을 뿐더러 치킨 가격에서 2,000원을 할인해줘요.
추가. 야.
그래서 오븐 bake 같은 치킨은 마리당 9,000원에 먹을 수 있어요.
어?
그거 옛날 가격 아니에요, 형, 그 정도면?
아니, 네, 기본 오븐
아까 기본 오븐
아,
bake가 9,000원.
음,
제가 아는 어떤 데는 21,000원이에요.
음.
근데 오븐 bake를 가서 방문 포장하시면 9,000원대에 먹을 수 있어요.
음. 거의 닭값인데?
그렇죠.
하프 아니야, 하프?
닭값이랑 공이,
한 마리. 구오닭만 사용하는 한 마리를.
어, 진짜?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맛깡패고, 사실 저희가 방문한 저 지점은 이제 여의도 지점이에요. 여의도 지점에서는 한강공원 배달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9,900원에 가는 길에 사서 가실 수 있다는 얘기죠.
야.
이 지점이 어느 쪽이에요? 그럼 63빌딩 쪽에, 뭐 쌍둥이 빌딩 쪽이에요? 아, 63빌딩.
63빌딩 쪽입니다. 그래서 63빌딩 바로 앞에 한강공원이잖아요.
아, 바로, 바로 앞에 가는 길목에 있는.
가시는 김에, 네, 샛강역이나 여의도역에서 내려서 가시는 길에 픽업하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
네.
괜찮다.
싫으니
맥주 4캔에 10,000원? 치킨 하나에 9,000원.
하나에 9,900원.
되게 이상적인 거 아니에요, 원래? 음식이 술보다 나아.
맞아요. 근데 또 이제 얘네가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오늘 짜장치킨을 먹었잖아요.
음,
그래서 얼마나 혁신적인 시도를 하냐면, 짜장치킨 맛있죠.
맛있어요.
네. 근데 빠네도 있어요.
오, 음,
이탈리안 그 페페론치노하고 토마토 소스를 해서 빵 안에서 오븐에 구워 나오는 빠네도 있고요.
음,
베트남식으로 먹는 면과 같이 소스를 찍어 먹는 분짜도 있고요.
어, 아,
네, 분짜도 있고요.
<laughs> 대박.
그리고 고추장 소스로 만든 고추장 로스트, 간장과 불고기 소스로 만든 불고기 로스트, 닭발, 닭똥집, 오뎅탕 다 있어요.
아, 맛있겠다고. 음, 닭발.
<laughs>
그러니까 요새 막 그러니까
여의도에서 술 드실 분들 거기로 가시면 되겠네. 회식을 거기서 하시면 되겠네.
그리고 심지어 서울 안에 지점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한번 저렴하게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요새는 엄청 맵거나 뭐 이렇게 막 뿌리거나 이런 류로 개발들을 많이 하니까 이런 게 오히려 신선하네.
맞아. 맞아.
그쵸.
아니, 짜장에 분짜가 웬 말이야.
내가 걱정하지 마.
<laughs> 창이면 아,
마라도 있어요.
이제 이 치킨들과 맛있는 와인 저희가 한번 마셔볼게요.
이것도 랭킹 정해야죠. 뭐가 제일 잘 어울리나.
그쵸?
네.
첫 번째로 마셔볼 와인은 치킨 가격 똑같이 10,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스파클링 와인, 스페인에서 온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프로세코.
프로스페로.
<laughs>
프로스페로.
잭스페.